이제 우리 언니가 나올 거예요. 우리 이쁜 언니가 나와서 여러분들, 왜냐면 내가 이제 좀 이따 또 9시에 마지막 타임을 해야 되네. 그래 그때 이제 체중을 좀 거시기 체력을 비축하기 위해서 내가 좀 거시기 쉬고 있어야 돼요. 나 그리고 지금 아까부터 똥 마려운데 참았거든. 그래서 갔다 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자 허리수 언니라고 있어요. 엄청 이쁘고 잘하고 섹시하고 저탱이도 나보다 더 큰 언니가 있거든요. 그 언니 불러다가 언니 일로 와. 나 우리 언니가 제일 좋아. 그냥. 근데 오늘 만지지는 마요. 오늘 기분이 별로 까칠해. 오늘 생리 이틀째라 양도 많고 엄청 힘들어해. 그러니까 만지거나 그러면 안 돼. 아셨죠? 네? 어머, 세상에. <laughs> 자, 지금부터 콘돔 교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박수 한번 치세요. 아, 참. 이거, 아니, 사람이 아까는 하나도 없었는데 오늘 퇴근 일찍 하려고 그랬는데, 씨발, 사람들이 어디서 이렇게 떼거지로 왔대지라고. 신발도 다 갈아 신었는데, <laughs> 왜 고무신 다 젖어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좀 허스키하죠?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젖도 없는 년입니다. <laughs> 남자가 혹시 또 여자로 변장한 줄 알고 목소리 듣자마자, 많이들 오해들 하고 계시는데, <laughs> 어떻게 나왔으니까 불러냈으니까 또 한 곡 해도 되겠나 모르겠네. 분위기가 어찌게 영 별로 껄쩍지근하네, 씨발아, 계속. <laughs> 뭐 가도 상관은 없어요. 버들이가 다 팔았으니까. 저는 디저트를 이제 많이 후식으로 나왔어요. 앞에 스키 다시 나왔고, 씨발아, 이제 횟감 나왔다 들어가고, 이제 마지막 디저트는 이라고. 디저트가 맛이 있을지 없을지 몰라도 <laughs> 가지마오. 그래도 또 제가 나왔는데 노래 한 곡 끝나기도 전에 홀라당 가버리면 전 너무 쪽팔리니까 진짜 제가 강물에 빠져 뒤지고 싶은 심정이거든. 사실은 버들이 뒤에 나오기 싫어요. 먼저 나와야 좋지. 씨발 늦게 나오면 좀 기분이 꿀꿀하네. 그래도 가지 마시고 그냥 노래 한 곡 듣고 가세요. 아시겠죠? 예! 여기 무대 얼마나 좋아. 저쪽 가봐 땅 질퍽질퍽해요. 그냥 좀 더 있다가 조금만 더 놀다가면 얼마나 좋아. 가지마! 노래 한 곡 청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리야 경리에 슈! 나 일찍 퇴근하는 줄 알고 씨발 의사 켜도 돼. 신발 갈아 신고 나왔더니 또 하고 있네. 지랄아. 그냥 할게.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 당신만을 이 생명 다 바쳤어.
한 목숨 다 바쳐 내 진정 당신만을 사랑해. 가지마오 가지마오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 이대로 영원토록 한 100년 살고 봐요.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 아싸. 쭈쭈쭈쭈 짜리짜리 짠짠 짜자자자잔 짜자잔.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 당신만을. 옆에서 놀아, 옆에서. 이 생명 다 바쳐서 이 한 목숨 다 바쳐 내 진정 당신만을 사랑해. 가지마오 가지마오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 이대로 영원토록 한 100년 살고 봐요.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 차리야 형님. 야, 춤 잘 춘다. 이거 백댄서를 씨발아 데리고 다녀야 되겠는데 이거. <laughs> 고마워. 몇 살인데 나보고 형이라고 그러냐 이 씨발아. 나 지금 38인데. <laughs> 막 25살 한창 후배네. 들어가 있어 임마. <laughs> 아이고, 사실은 이제 사람이 그 유명할 때가 있어요. 여기 있는 허리수라고, 진짜 우리 <laughs> 제가 이제 충청도 온양온천이에요. 고향은 온양온천이고 충청도 충청남도, 예, 우리 친정엄마가 천안, 우리 아버지가 온양. 그래서 이제 우리 친정아버지가 천안 삼거리 가갖고 우리 친정엄마 빤스를 벗기는 바람에 요년에 태어났습니다. 예. <laughs> 그래갖고 각설이 생활한 지는 한 18년 동안 됐는데 전국을 떠돌면서 아주 유명세를 떨칠 때가 있었어. 나도 저렇게 팬클럽도 와가지고 허리수 현수막 갖고 와가지고 매일 팁 주고 씨부라 밥 사갖고 회 끓여서 나이가 먹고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이제 고참들은 자꾸 점점 점점 퇴출당하고 새로운 신입들이 점점 점점 커나와. 다 그 때가 있는 거예요. 잘 나갈 때가. 뭐 버들이냐고 뭐 한평생 씨발 저렇게 잘 나갈 것 같아요. 지금이니까 잘 나가는 거고, 또 10년 후에 봐봐라, 버들이 후배가 또 나타나갖고 또 뒤집어 버리고, 시대가 자꾸 변합니다. 그래도 너무너무 기특하고 이뻐요. <laughs> 제가 선배지만은 진짜 우리 각설이들이 진짜 우리 후배들을 잘 키워서 좋은 각설이를 이미지로 키워갖고 전국에 있는 우리 서민들에게 축제장의 꽃이 되는 각설이가 돼야 되는데, 또 우리 또 잘못된 선배님들은 많이 또 우리 각설이 욕을 먹이고 다니는 선배님들도 있고, 그래서 각설이들이 급수가 있어. A급, B급, D급, C급까지. 그래도 여기 있는 요년도 대한민국의 각설이가 하도 많으니까 우리나라 문화체육부에서 충청북도 음성에 가보면요, 해마다 각설이 품바, 오리지널 품바 뽑는 경연대회를 해. 그래서 제가 2005년도가 2004년도에 대한민국에 있는 각설이 다 모아놓고 상금을 엄청나게 걸어놓고, 거의 각설이는 전라도 사람이 70%예요. 나머지 30%가 이제 충청도, 경기도, 강원도 이렇게 다 섞여 있어. 거의 전라도 사람들이 최우수한 성적 갖고 있는 사람 많은데, 그때 2004년도에 제가 세 번째 축제를 할 적에 제가 충청남도 대표로 나가서 명예 대상을 받아갖고 우리나라 공식 3대 품바가 됐습니다. 축하 좀 해주세요. 예. 그럼요. 저도 <laughs> 한때는 버들이 뭐 이상으로 잘 나갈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버들이 전연이 한 5년인가 7년 후에 그 품바 경연대회에 나가갖고 저것이 또 대상을 받아버렸네. 그래가지고 우리 버들이가 너무 유명해졌고, 작년, 재작년에는 이제 그 10년 동안 최우수상 대상을 받은 사람들 다 데려다가 왕중왕전을 했는데, 거기서 버들이가 1등을 하고 제가 2등을 했습니다. <laughs> 아유, 예, 그래서 후배한테 밀렸는데, 그 밀림은 어때? 후배가 잘하니까 너무 이쁘고 좋지. <laughs> 예, 같이 이제 논산에 우리 충청남도 우리 허리수 언니 고향인데 뭐 같이 가자 그래서 우리 처음으로 같이 왔어요. 왔는데 야, 분위기 너무 좋네. 우리 충청도 사람들이 인기가 이렇게 좋을 줄 몰랐고, 예전에 제가 12년 전인가 몇 년 전에는 저 뚝방에서 뭐 벚꽃 축제 할 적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 엿장사 더럽게 안 돼갖고 엿먹고 간 적이 있어가지고 다시는 내가 논산 안 온다 그랬는데, 딸기 축제는 와야 되겠네. 장사도 잘 되고 호응도 좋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고 그랬어요. 비록 땅바닥에서 이렇게 그냥 공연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한다고 격려 좀 많이 해주시고 박수도 좀 쳐주시고. <laughs> 그럼 지랄하고 자버렸네. 또 가슴을 또 보여달라 해서. 아니 가슴이 좀 제가 우리 버들이가 사실은 저희 사촌 동생이에요. 배다른 사촌 동생. 버들이도 가슴이 없어서 오해를 많이 받는데 목소리가 이쁜데 저는 가슴이 있어요. 버들이보다 좀 커요. 씨발 알지라고 왜 이래요. <laughs> 아담하게 남자도 손하게 딱 잡으면 딱 잡힐 만하게 요 정도만 해야 이쁜 거예요. 너무 커도 미련스러워 지랄하고. <laughs> 사는 동안이라고 있는데 노래 한 곡 해도 되겠어요? 아, 뭐 상도 받고 싶은 마음도 없고 벌도 받고 싶은 마음도 없고 가진 만큼 많은 만큼 그냥 내 몸만큼만 살다가 그냥 갈라고. 뭐 천년 살 거요, 만년은 살 거요. 또 우리 같은 놈들 있으니까 여러분이 잠시나마 또 여유 있게 구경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버들이는 씨부라 노래 끝나고 나면 뭐 한 잔씩 꽂아주는데 나는 저 또 아무도 안 꽂아주네. <laughs> 혹시 그쪽에서 하나 꽂아줄 사람 없나요? 기좀 한번 살려줘봐라. 아, 나도 쪽팔려 죽겠어. 대왕 대비 중전마마 성은이 만극해나이다. 예. 오메, 야, 나 논산에 와서 씨발 처음 받아보네, 이거. 신상 남태고박을 받아보네. 고마워. 저 언니 돈 쓸 줄 안다, 언니. 언니, 저도요, 그님 끼가 많은데, 오늘 밤새도록 내가 잠 안 자고 방에 들어가, 숙소에 들어가서 제가 정수물 떠놓고 내가 기도해드릴게. 어디 가서 서방님 몰래 바람 피더라도 절대 들키지 마시라고 내가. <laughs> 아이고, 좀 보고 좀 해. 괜찮아, 10,000원이면 어때? 얼른 줘, 씨. 애간장 녹이지 말고 빨리 줘라, 이 씨발, 힘들어 죽겠네. 알았어, 고마워. 아, 이 새끼 왜 지랄이야, 이거. <laughs> 고마워. <laughs> 아, 나 저 새끼 마음에 드네, 오늘. <laughs> 혼자 왔어? <laughs> 내가 다음 세상에 여자로 태어나면 한번 주고 싶다. <laughs> 알았어. 사는 동안 한 곡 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준비됐으면 차리야 경례 거의 쭈쭈 헤이 쭈쭈쭈쭈쭈쭈 이좀 봐서 친해서 쭈쭈쭈쭈 쭈 아싸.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내 몸만큼 살았습니다. 바람 불면 흔들리고 비가 오면 젖은 채로 이별 없고 눈물 없는 그런 세상 없겠지만 그래도 사랑하고 웃으며 살고 싶어 거짓이 내 인생 상도 벌도 주지 마오. 고맙습니다. 예, 쭉. 옷을 좀 섹시하게 입었어야 되는데 뭐가 안 되네. 대왕 충정마마 감사합니다. 쭈쭈쭈쭈쭈 쭈쭈쭈쭈 쭈쭈 짠 쭈쭈쭈쭈 예. 기쁘면 기쁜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우린 만큼 살으렵니다. 가진 만큼 아는 만큼 배운 대로 드리네. 가난 없고 그늘 없는 그런 세상 없겠지만 그래도 사랑하고 웃으며 살고 싶어 고지식한 내 인생 상도 벌도 주지 마오. 그래도 사랑하고 웃으며 살고 싶은 고지식한 내 인생 상도 벌도 주지 마오. Thank you. 아이고. 가사 내용, 노래는 잘 못하는데 가사 내용이 마음에 와닿고 참 저 노래를 듣고 있다 보면은 꼭 작곡가 선생님이 씨부랄 나를 위해서 만들어준 노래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좋아. 그런 거 있잖아요. 김용임 씨 노래 너무 좋잖아요. 아니, 팁을 줄 때는 괜찮아 보이는데 씨부랄 상태들이 많이 안 좋네. 그래. 그래서 우리나라, 우리가 사람이 만약에 노래가 없고 음악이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서로 대화를 하지 않고 처음 만난 사이지만은 음악으로 소통을 하고 마음으로 표현을 하고 이런 거 갖고 나와갖고 뭐 돈이 많아서 죽었어. 씨발 상태가 안 좋으니까 주는 거지, 지랄하고.
<laughs> 사람이 돈이 안 아까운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근데 상감마마 성한이 망극하나이다. 민망해 죽겠네. 씨발 자꾸 돈이 이쪽에서만 나오니까 나는 이쪽 보고 공연하는데 이쪽은 하나도 안 나오는데 <laughs> 놈들이 보면은 짜고 치는 줄 알아. 사실은 저 이분들 잘 몰라요. 모르고 이제 버들이 팬인가 봐요. 그지요? 저도 2004년도에 대한민국의 팬클럽 카페를 제가 각설 중에서 제일 먼저 만든 사람이 이제 저예요. 우리 충청도의 공주 사람들이 계룡산 동학사 벚꽃축제, 그 다음에 전국을 휩쓸면서 전국에 있는 우리 경상도 팬들이 제가 많아요. 공연을 우리 충청도 고향에서 잘 안 하고 경상도 쪽에 가서 많이 했거든요. 충청도에는 우리 대천에 보령에 또 양재기라고 있어. 냥냥냥냥냥냥. <laughs> 양재기 고놈이 이제 그쪽에서 공연하고, 여기 음향 보고 있는 저 선생님이 저 서천이요, 서천. 서천 아니나? 아, 장항이다, 장항. 요번에 이제 꼴값 축제가, 씨발, 연병할 축제가 거기 간다네, 지랄하고. <laughs> 거기 뭐 꼴값 축제가 있다며요. 여기 서천에. 꼴값을 떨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laughs> 거기에, 혹시라도 또 우리, 여기 단장님이에요. 단장님이 또 허리수 한번 초청해주면은, 또 똥개도 지집 앞에서 반을 먹고 들어간다고 또 우리 충청도에 관광 오신 관광객들 확 작살을 내벌란 게 그냥 20대는 이판사판 이 여자 제자 건드려보고 쳐들어가, 30대는 삼삼하게 오는 여자 안 맞고 가는 여자 안 붙잡고, 40대는 사족을 못 써 지마누라 멀리 오고 너의 여자 껄떡거리고, 50대는 오기로 버티고 죽기 살기로 해주지만 알아주는 사람 없고 해주고도 욕먹고 <laughs> 이런 것도 좀 해주고. 노래 한 번 더 할까요? 아, 원래는 제가 이제 분위기 좋으면은 부르자로 옵니다 공연도 좀 하고, 저는 이제 연극 공연을 좋아해요. 우리 버들이는 노래를 잘하고 깜찍하고 귀엽게 하지만은 저는 이제 중후한 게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연령층들이 나이 드신 분들 많이 오면은 부르자로 옵니다 공연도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 이제 서커스 묘기가 있어요. 외줄 줄타기하고 또 공중 서커스 맘보 묘기라고 제 도구를 잘 안 갖고 왔는데 <laughs> 우연찮게 기구를 갖고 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손님 많으면 이따가 줄을 매갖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날씨가 그냥 하늘에서 막 빵빵하나 비가 오는 바람에 못 보여줬고, 내일 날씨가 맑으면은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논산을 떠나기 전에 공중 줄타기, 우리 민속 줄타기 그 묘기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준비 좀 해드리겠습니다. 박정식의 그 멋진 인생인가? 그거 괜찮겠어요? 어차피 우리네 인생 멋지게 한번 살아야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백지장도 씨발 맞들면 가볍다는데 뭐 인생 별거 있어요? <laughs> 그럼 좀 사람이 뭐 숭보지 말고 없다고 기죽어 살지도 말아. 그렇다고 너 너무 돈 많다고 씨발 있다고 막 그냥 뽐내면서 너무 의시되면서 살지도 마시고, 나보다 못한 사람 있으면 조금씩 정을 나누고 베풀고 사는 거야. 그죠?